친구들 안녕! 저는 여러분들을 지키는 마법경찰 매직캅.
악당 미스터 블랙이야.
아, 오늘은 왜 미스터 블랙이랑 같이 있냐고요? 바로 다음 달에 열리는 마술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미스터 블랙과 함께 연습을 할 겁니다.
매직캅, 내가 연습을 왜 해? 미스터 블랙 연습 안 해. 안 해.
그래도 미스터 블랙 연습해야지.
아, 연습을 왜 해? 안 해, 매직캅.
참.
어? 게임이다. 게임해야지.
미스터 블랙 그러지 말고 우리 연습하자.
안 해.
아, 어떡하지? 친구들, 그래도 매직캅은 열심히 마술 연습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허.
어? 미스터 블랙!
공격해라!
미스터 블랙 아직도 게임하고 있는 거야?
뭐라고? 아, 뭐야?
아, 참.
야! 아하!
아. 좋아. 이번 마술 대회에서 꼭 1등을 하겠어. 어? 근데 미스터 블랙은 연습 잘하고 있을까? 안 되겠다. 전화 한번 해봐야겠어. 미스터 블랙이...
재밌네. <laughs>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스터 블랙, 마술 연습은 잘하고 있어?
아, 매직캅 또 잔소리야. 안 해. 끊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스터 블랙! 여보세요? 아, 참. 미스터 블랙도 연습 열심히 해야 될 텐데.
아이, 참.
아, 안 되겠다. 미스터 블랙! 미스터 블랙!
아, 안 한다니까. 매직캅 영화 볼 거야.
아, 참. 미스터 블랙, 그래도 마술 연습해야지.
아, 안 한다니까. 매직캅. 안 되겠어.
참.
블랙 파워!
아, 어? 미스터 블랙! 미스터 블랙!
안녕. 짠. 하하하. 블랙 파워. 아잉. 자, 블랙 파워. 엥. 왜 구멍이 났지? 예. 야, 다시. 자, 얍. 아하하하하. 자, 종이 비둘기 블랙 파워. 어? 안 돼!
우와, 친구들, 매직캅이 마술대회에서 1등을 했어요. 우와.
예, 분하다. 미스터 블랙이 꼴찌를 하다니. 예.
미스터블랙, 그러니까 같이 연습하자고 했잖아.
좋았어. 미스터 블랙도 연습할 거야. 예.
<laughs> 친구들, 노는 것도 좋지만 공부도 열심히, 운동도 열심히, 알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